오케이. 그렇죠. 자, 천천히 다시 쭉 하셔가지고 쭉 해서 이렇게. 지금 제 무릎 각도 보이시죠? 이래 됩니다. 그대로 올라오는 거죠. 이렇게. 쩍벌이 됩니다, 약간. 그러니까 이거 뭐 굳이 좌우로 하실 필요는 없죠. 좌우로 막 하면서 내려가는 건 아닌데, 그 언제나 그 정체적인 구조가 살아 계신 상태에서 다리 더 벌리면서 다리 무릎 사이 자꾸 또 무릎 조이는 힘 내려 그러세요. 오케이. 그 상태에서 엉덩이 중심 근육을 더 밑으로 꽉 미세요. 뒤로 밑으로 여기 여기 골두 더 꽉 뭉치게 하세요. 오케이. 여기까지 하고 그 상태에서 튕겨 일어나시면 돼요. 쭉. 그렇죠. 오케이. 하고 풀지 마시고, 풀지 마시고, 그대로 거의 풀지 마시고, 여기서 쉬시면 안 돼요. 여기서. 오케이. 다시. 예. 그렇죠. 오케이. 이게 동작이 끝나기도 전에 아이고 뒤 다 와야 돼 이런 거 쉬시면 안 되고, 동작이 다 끝나고 나서 쉬셔야 돼요. 한번 끝내려면. 예. 오케이. 좋습니다. 그렇죠. 좋습니다. 오케이. 좋아요. 자자자자자. 오케이. 오케이. 왜, 아니, 쳐졌잖아. 쳐졌잖아. 자자, 오케이. 괜찮아요. 오히려 기립근은 좋아. 협착이 좋아요. 오케이. 이 살리고 누르세요, 여기를. 오케이. 이제 일어나세요. 오케이. 자자자자. 자, 밑으로, 밑으로. 자, 앉아보세요. 자, 앉으세요. 이걸 꽉 눌러. 오케이, 좋아. 그렇죠. 여기 다 살았죠. 오케이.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는 거예요. 쭉 호흡하시고 그 상태에서 이 탄성 있죠? 이 탄성에서 그대로 연결해서 그대로 올라가시면서 내려가잖아요. 그러면 이 내려간 이 지금 방금 전에 느끼셨죠? 이 꽉 조이는 엉덩이 근육, 저 안쪽 근육. 이 상태까지, 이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구간 있잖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구간이 요 힘이 그 척추 하부를 폭발시켜 사방팔방으로 피는 가장 근간을 이루는데, 그 근간을 이루기 직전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 단전에 폭발력이 안 커져요. 그러니까 그 척추가 상하로 펴지는 힘이 실제로 안 커집니다. 그리고